아니. <laughs> 자, 손가락이 가운데가 이렇게 가서, 아니 그냥 빼도 거긴 그 돌리는 게 아니고 그건 그냥 나오면 돼 그냥. 아니 그거보다 풀이 덜 묻었어. 아니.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 신발 만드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아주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어렵습니다. 확실히 어려워요. 이건 확실히 어려운 거였어요. 하루 이틀로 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거. 여러분들 영상을 보셨다시피 꽃이 피고 조금 봄이 오는 계절이 왔습니다. 이제 뭔가 봄이다라는 느낌이 좀 물씬 들어서, 또 봄에는 다들 청바지에다가 좀 꽃 그리는 커스텀 하나씩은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청바지에다가 한번 꽃을 그려보는 그런 커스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월요일 회의를 하러 같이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라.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운 빠져? 당 떨어져? 빵 줄까?
그러자.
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혹시 꽃이 더 점점 커지는 게 컨셉이지?
큰일 났다.
와, 이거 어떡해? <laughs> 야, 이 깜찍함을 어떡할 거야?
이게 뭐야? 아, 웃겨. 아니, 트로트 불러. 아, 미치겠다.
아, 근데 뭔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그 깜찍한데.
위에 좀 화사한 거 한번.
그래, 이걸 한번 코디를 한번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거기는 괜찮다. 오히려 그게 생각보다 괜찮네.
원래 큰 게 더 낫고, 작은 게 뭔가.
응. 야, 거기다가 초록색으로 풀 좀 그려.
<laughs> 이게 아, 처음에 풀도 그리려고 그랬어. 와우.
와우. 여기는 너무 괜찮은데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아, 또 몰라. 이거 또 코디했는데 엄청난 코디가 나올 수도 있어.
Je ne connais rien à l'amour. Je le cherche encore, je le cherche toujours. Je ne connais rien à l'amour. Je le cherche encore,
엄청 어두운 거 아니야? 왜 찍고 있는 거야?
je le cherche tous les jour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의 커스텀을 완료했습니다. 보여드려야지. 사실 제가 잠깐 한국에 나와 있는 거여가지고 어울리는 옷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위에는 아주 간단하게 회색깔 후드티를 입어줬고요. 혹여 여러분들 중에 이 바지를 정말 미친듯이 잘 소화할 수 있다, 아주 진짜 이 바지에 자기가 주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신다던가 아니면 DM을 보내주시면 드릴게요. 진짜 완전 잘 입을 수 있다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바지 자체는 엄청 이뻐요. 저희는 다음에 더 멋있는 커스텀으로 찾아올 테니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 항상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